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지난 영상 보셨나요? 푸쉬팝 뽑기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바로 달려가서 푸쉬팝 뽑기를 그냥 싹 다 털어가지고 왔었는데요. 지난 영상 찍었던 제품을 이렇게 깨끗하게 다 포장을 했는데 웬걸 아직 1000개가 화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1000개 한번 넘어보자고요. 여기 오늘 영상 좋아요가 1000개가 넘으면 구독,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문방구에서 털어온 팝잇 전부 다 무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궁금한 게 있더라고요. 궁금한 건 또 못 참지. 일단 동대문도 털어봤고 뽑기도 털어봤고, 그런데 아직 문방구를 안 털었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자, 오늘은 원래 좀 멀리 나가볼까 했는데 동네에 있는 문방구 안 간지 오래됐습니다. 궁금하더라고요. 동네에 있는 문방구에는 과연 어떤 푸쉬팝이 팔고 있는지 푸쉬팝 한번 싹 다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푸쉬팝은 얼마씩이에요? 3,000원이요? 큰 거는 얼마예요? 아, 이건 10,000원이요? 이거보다 더 큰 건 없죠?
예, 시장에 없어요. 그렇지 않아도 애들이 찾는데 아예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 않아도.
네. 이렇게 주세요.
진짜이거든요.
아, 네.
네, 요거 그냥 서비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럼 조그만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거요?
조그만 것도 있지 않나요?
아, 예, 요. 아까.
아까 미니 본 거.
아, 이거 저로 뺐다. 이것도 하나 드릴게요.
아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수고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자, 문방구에 다녀왔습니다. 어떤 푸시팝들이 있는지 제가 종류별로 털긴 했는데 자세히 보고 턴 건 아니어가지고 저도 지금 종류를 정확히 모릅니다. 바로 열어봐야 되는데요. 궁금합니다. 어떤 종류의 푸시팝들이 문방구에는 팔고 있었을지. 우리 동네 파는 거랑 친구들의 동네에 파는 또 푸시팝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친구네 동네에 또 굉장히 특이한 푸시팝이 존재한다. 그럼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와, 일단 우리 사장님이 요런 것도 인기가 많다고 요런 것도 챙겨주셨는데, 일단 오! 만두 주물럭인가요 이거? 오. <laughs> 오, 소리 보소. 와, 이거 완두콩인 것 같은데 이거 뭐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에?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건 모르겠고. 오! <laughs> 요건 알지. 요거 알죠? 여기를 누르면 뭐야, 아니네? 이것도 그냥 주물럭인데요? 오, 이게 더 귀여운데? <laughs> 오. 호! 와. 자, 일단 대형 먼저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찾고 있던 그 초대왕 푸시팝은 없었습니다. 그냥 요 정도 크기의 푸시팝이 제일 컸는데요. 와, 이거 지난번 동대문 갔을 때는 요런 무늬를 못 봤던 것 같은데 요런 게 있고요. 와, 뭐야? 와, 이거 겁나 잘 되는데? 이거 진짜 좋은데요? 와, 뭐야? 약간 누르는 느낌하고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진짜 잘 됩니다. 와, 팔각형. 오, 이번에는 무지개 팔각형.
그리고 가장 기본인 사각형. 와, 내 마음을 받아줘. 하트 모양. 오, 동그라미. 라면 먹을 때 왠지 냄비 받침으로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녹으려나? 이렇게 대형 푸쉬팝을 보여드렸고요. 와, 이거는 동대문에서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나비. 신상인가? 나비 모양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나비 있고요. 공룡. 야, 공룡은 역시 빠질 수 없죠. 오리. 오리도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무지개가 인기가 많나 보네. 다 무지개인데요? 미키마우스, 어몽어스. 와, 하리보 아니야? 하리보? 하리보 젤리 같은데? 요, 이것도 신상인 거 같죠? 아닌가? 그리고 형광. 와, 형광 팔각형입니다. 오, 이것도 못 본 것 같아요. 이 고양이. 고양이 얼굴 모양. 그리고 아이스크림. 맛없는 아이스크림. 그리고 어몽어스. 어몽어스. 대왕 어몽어스. 와, 종류가 어? 또 있네. 뭐 계속 나와. 요런 동그라미 원형도 있고요. 야, 이것도 빠질 수 없지. 사각형 원형. 와, 동대문 못지않게 문방구에도 굉장히 많은 푸쉬팝들이 팔고 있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동네에는 어떤 푸쉬팝들이 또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공지드린 바와 같이 오늘 제품도 전부 다 한 분에게 싹 다 드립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